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자, 좌회전 천백십이 번 도로입니다. 초보자 말 타는 곳, 송당 승마장, 영화 애마부인 촬영지. 아, 역사적인 곳입니다. 송당리 송강 승마장, 어죠? 애마부인 촬영지랍니다. 송당 승마장. 아, 역사적인 곳이네요.
다음 안내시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주행 도로는 비자림로입니다.
애마부인은 칠십 년대생들한테 아주 뭐 명, 응? 불굴의 명작이라고 소문이 나 있죠. 아우, 제가 망아지야 뭐야, 염소야 망아지야. 아주 작은 애들이 풀을 뜯고 놀고 있습니다. 대천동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천동. 우도 직진, 성산일출봉 직진, 강녀해수욕장 직진.
이 킬로미터 앞 수산 일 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우, 여기 오른쪽 왜 나무를 다 베어놨어. 응, 왼쪽 이렇게 좋은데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길 넓힌다고 이거 나무 벤 놈들 아닌가 여기? 응, 나무를, 어, 멀쩡한 나무들이 이게, 이게 얼마나 좋아. 어우, 이 죄다 베어놨네 나쁜 놈들이. 아, 뭐하는 놈들이야 이거 도대체. 응? 안 벤 거 이렇게 딱 길이 이렇게 좋은데. 응? 아, 참, 응? 생각 없는 놈들. 이 자연을 보호해야 됩니다 이게. 응? 응, 길이 이렇게 좋은데. 아, 이것도 씨, 나쁜 놈들.
일 킬로미터 앞 수산 일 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좋은 가로수길을 왜 이렇게 나무들을 베. 아, 참네. 아우, 저 왼쪽에 마구간이 되게 오래돼 보이네요. 아주 목장을 새로 짓는 모양이네. 리모델링 하던가. 음, 서강목장, 잔디농장.
음, 아, 이렇게 길이 좋은데.
오백 미터 앞 수산 일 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응? 나무들을 왜 베는 거야? 이렇게 길이 좋은데. 아, 응? 여기도 이게 잔뜩 베놨어. 아, 나쁜 놈들 이게.
삼백 미터 앞 수산 일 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게 그거 아니야, 그거? 비자림론가 뭔가. 응? 아, 이 좋은 길을 왜 이렇게, 응? 휑하게 만들어놨어. 아, 참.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이 좋은 길들을 이렇게, 응? 왜 나무를 왜 베는 거야 도대체. 좀 막혀도 그냥 막힌 대로 살지. 그냥 길 조금 막히면 어때.
다음 안내시까지 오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주행 도로는 금백조로입니다.
아, 추월에 실패했습니다. 아, 말이 참 많네, 많긴. 멋진 말들도 있고. 어? 아, 여기는 시속 삼십입니다. 삼십. 스누피 가든. 아, 어린이들이 많이 오는 곳인가 보네요. 스누피. 아, 나도 어렸을 때 스누피 동화책 몇 권, 한두 번, 몇 번 보고 했는데, 스누피가 그런데 우리나라에선 좀 뭐 캐릭터로는 조금 뭐 인기가 있을지 몰라도 만화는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그게. 스누피가 찰리 브라운이라는, 예, 주인공 집의 강아지죠. 음, 아주 주인 말을 잘 안 듣는 약간 까칠한 강아지로 캐릭터로 나오는데, 뭐 유럽적 동화 같은데 별 재미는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뽀로로에 비해서는 아주 말도 못, 그건 비교가 불가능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음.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걸? 음. 스누피는 알아도. 음, 말들이, 음, 아주 막 때깔이 아주 막 번쩍번쩍한, 어, 잘생긴 말도 있는 반면에 흔히 말하는 역사책에 나오는 그 비루, 비루 먹은 말? 예, 좀 뼈도 좀 앙상하고 좀 검, 목욕도 안 해서 좀 지저분해 보이는, 예. 그거 왜 비루 먹은 말이라고 하지? 비루? 비, 비루를 먹는 주식인가? 왜 비루 먹은 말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서귀포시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부터는 서귀포시네요. 예, 제주시, 서귀포시 이렇게 두 군데가 있죠. 제주도에는. 아따, 한산한 길이네. 산 너머로 풍력발전기 바람개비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아, 캔디원이 여기 있네. 캔디원. 음,
이 킬로미터 앞 수산 일 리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여기 있는 건 아니고 간판이 있었습니다. 간판이. 아, 난 아직 십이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 십이 킬로미터. 음. 아, 제주도 참 돌도 많네. 진짜 돌이 많아요. 삼다도라고 했죠. 삼다도. 바람이 많고 돌이 많고 여자가 많았나? 제주도에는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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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라따따. 가사를 모르겠네. 음은 알겠는데.
일 킬로미터 앞 수산 일 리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삼다도입니다. 제주도가 삼다도. 바람이 많은 건 알겠고 돌도 많은 건 알겠는데 그 다음에 뭐가 많았지? 귤이 많았나? 귤이야 여자야? 여자가 많다고 하면 그거 요즘 같은, 요즘 같은 시기에는 그거 뭐, 응? 성폭력 뭐 이게 선, 성적으로 이게 문제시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거?
어? 밭을 갖다가 저렇게 돌담을 할 정도로, 아유, 돌이 많죠. 제주도 화산, 화산석이. 이야, 저거 뭐
오백 미터 앞 수산 일 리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서울 가면 저게 다 돈인데 돈, 응? 다 인테리어 조경석으로는 다 돈인데 여기는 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냥 바람이 많으니까, 예.
삼백 미터 앞 수산 일 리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밭작, 밭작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 내비야 너 좀 조용해봐 말하잖아.
삼백 미터 앞.
어, 밭작물의, 예, 바람 피해를 막기 위해서, 예, 돌담들을 저렇게 많이 쌓아 놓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뭐냐, 밭에도, 밭에도 저렇게 돌담을 쌓기도 하고, 또 뭐야, 어, 조상님들 묘, 묘자리에도, 어, 봉분 주변으로 저렇게 돌담을 쌓기도 합니다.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네, 바람 피해를 막기 위해서. 예.
다음 안내시까지 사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래. 아, 왼쪽에는 풍력발전단지가 있네요. 아까 말했던, 예, 저 풍차가 옆에 하나가 좀 보이긴 한데 카메라에 나왔는데 세 개, 넷, 다, 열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정도 있습니다. 열 개 정도. 아, 오른쪽엔 또 태양열, 태양열 발전소를 뭐 개인이 하는 것 같네요. 음. 제주해양동물박물관. 아, 트럭 아저씨가 안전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자, 안전운전 해야죠. 수산 자연생태체험 안내센터. 음. 어우, 저 멀리 성산일출봉의 머리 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성산일출봉의 봉우리라고 해야 되나? 음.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십 킬로미터 앞에 있는 성산일출봉이, 음, 안개라고 해야 되나 먼지라고 해야 되나 흐릿한, 음, 속에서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아, 길 좋다. 이야, 멋지네. 성산일출봉.
저게 성산일출봉이 화산분화구죠. 화산분화구. 어, 언제적인지 화산분화구 아닌가? 아, 또 이때 누가 또 전화야. 수산 이마트.
일 킬로미터 앞 수산 일 입구 교차로에서 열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아, 이마트입니다. 이마트. 수산 이마트. 금백조로가든 조로가든? 웬 조로? 예전에 뭐 외국 만화 조로 그거야? 조로? 검은 마스크 쓰고 나면 다온농장, 매일농수산. 아, 뭐 별로 지역 냄새가 나는 이름은 아니죠. 그때 그 맛. 아, 뭔가 좀 있어 보이네. 그때 그 맛. 제이공항 찬, 아, 여긴 또 찬성이네. 찬성 플랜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찬성 쪽은 예, 플랜카드네요. 오늘은.
오백 미터 앞 수산 일 입구 교차로에서 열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나는 반대. 제이공항 반대. 음. 우리 동네가 아니에요. 내가 사는 동네가 아니어서가 그런 게 아니라 제주를 좀 제주 그대로 놔두자. 그거죠.
삼백 미터 앞 수산 일 입구 교차로에서 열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미 많이 개발했는데 뭐. 섭지코지 구 킬로미터 앞에서 좌회전. 우리는 성산리. 아, 성산리가 성산리네요. 음. 성산리는 성산리였습니다. 성산동이 아니고.
잠시 후 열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한식 뷔페 육천구백 원. 시래기 갈치조림. 아, 제주도는 갈치조림이 또 제주도죠.
일 킬로미터 앞 수산 사거리 교차로에서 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제주하면 갈치조림. 아, 약간 이십 대 후반 총각 때 한 천구백, 아, 이천 년 초반? 아니, 이천 년 초반? 음, 그때쯤에 제주도 와서 갈치조림 한번 거래처에서 얻어먹었는데, 아, 너무너무 맛있었어. 거의 뭐 인생 맛집 정도가, 음, 맛있었습니다. 제주도 갈치조림.
오백 미터 앞 수산사거리 교차로에서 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짱군의 유채꽃밭.
삼백 미터 앞 수산사거리 교차로에서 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한시 방향 선, 성산 출구입니다. 수산사거리에서, 수산사거리에서 한시 방향 출구입니다.
잠시 후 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음, 평일이니까 뭐 사람들 얼마 없겠죠, 그죠? 네.
다음 안내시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감귤 체험농원,
현재 주행 도로는 서성일로입니다.
야자파크, 야자파크. 어, 야자수가 많은가? 아니면 말 까는 데인가? 제주 한라봉 농원. 아, 제주도 하면 또 한라봉이죠, 한라봉. 오렌지와 귤을 짬뽕한 제주도에서 개발한 제주 한라봉. 아, 제주도에서 개발한 겁니다, 한라봉은. 천혜향도 제주에서 개발한 건가? 그건 모르겠고 나는. 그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 킬로미터 앞 로터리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빛의 벙커, 제주커피 박물관. 음. 아, 좀 전에 음, 전화가 와서 또 개인 프라이버시는 보호해야 되니까 화면을 잠깐 정지했었습니다. 녹화를. 아, 이 볼트 아저씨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아까 그 볼트 아닌가? 아, 응? 왜 혼자 좀, 아이씨, 후딱후딱 가야지. 아, 차가 깜빡이가 좀 뻑뻑하네.
일 킬로미터 앞 로터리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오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고성사거리, 고성사거리, 고성사거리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삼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삼백 미터 앞.
어, 여기도 쏘카네. 쏘카가 많네요. 오늘 쏘카가 많이 나왔습니다. 모랑가주, 모랑가주 술집이야? 흑돼지 주물럭 전문. 아, 고깃집이네요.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음, 이 원형에서는 원래 회전하는 차량이 우선인데, 음, 회전하는 차량이 우선. 야, 넌 거기서 숨 어떻게? 아, 할머니가 계셨구나. 음, 몰랐어요. 미안합니다. 흑돼지 돈이랑, 아, 여긴 또 삼겹살집이 많이 있네요. 아, 배고파. 아, 앞에 성산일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아주 뭐 훌륭하네, 산세가. 봉, 봉쇄라고 하긴 좀 그렇고 산세가 아주 훌륭합니다. 고등어 쌈밥. 아, 고등어 쌈밥. 어, 먹어보진 못했지만 예전, 예전부터 또 고등어가 원래는 구-, 서울 뭐 육지에선 구이였는데 제주도에서는 예, 살아있는 고등어를 잡아다가 고등어 회가 유명했어요. 고등어 회. 예. 결혼 초기에 이천, 이천 년 초반에 먹으러 제주도 여행 가서 먹으려 했는데 비싸서, 혼자 먹기엔 좀 비싸서
일 킬로미터 앞 성산 일출봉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못 먹었습니다. 아, 마음 아파라.
어우, 저 뭐 방파제 뭐 저렇게, 응? 수문이 저렇게 설치돼 있어. 아니, 바다를 메, 메꾼 게 아니라, 응?
오백 미터 앞 성산일출봉 방면 우회전입니다.
바다에다 관문을 설치해놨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관문을. 응? 바다치를 막아, 막아버렸네. 수문을 닫아버렸어.
삼백 미터 앞 성산일출봉 방면 우회전입니다.
초와의 봉사. 터진 목 사삼 유적지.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사삼 유적지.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제주도의, 응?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사삼 유적. 사삼 유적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전복 뚝배기, 물회. 아유, 좋겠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백 미터 앞 성산일출봉 방면 우회전입니다.
해녀 특산품 판매장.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좋네요. 아,
삼백 미터 앞 성산일출봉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제주도 저쪽 어디 갔더니 제주도 중간중간에 보면 이제 해녀 하시는 분들이, 할머니들이 직접 잡아다가, 예, 그 앞에서 좌판 열어서 파는 이런 데 있습니다. 아유, 예? 거기 해삼, 예? 멍게 이런 거 먹으면 아주 뭐 꿀맛이죠, 꿀맛. 아주 뭐 맛있습니다, 그런 거. 야, 너 산 탈라면 뭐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시간이 없으니까 편의점이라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배고파서 어떻게 올라오려고 그래. 야, 편의점도 없네 이제. 큰일 났다 너. 어쩔 거요, 어쩔 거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야? 여기 우회전 맞아? 일방통행, 화장실. 이거 아닌데? 잠깐. 어? 저기로 간대? 잠깐만. 음, 저기가 주차장이 뒤에인가 보네. 주차장이 뒤에요, 뒤에.
성산일출봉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훌륭하네, 성산일출봉. 아저씨 왜 그러고 있어 거기서? 씨유 편의점 있네 저기도. 그지? 저기 씨유 편의점 가서 간단히 여기를 뭐라도 먹고 가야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응? 아무리 여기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응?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삼십 분 만에 올라간다고 해도 산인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배고프면 못 올라가요. 어우, 자리가 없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 나 대야겠다. 여기 내가 대야겠다. 오호호, 아저씨. 어. 아, 도착했습니다. 주차장까지. 그래서 일단 끊겠습니다.